고속도로 정보였습니다.
오늘의 주요 스포츠 소식 정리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스포츠 에디터 박철성 씨 전화 연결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그 박태환 선수의 그 도핑 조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 조금 고개를 깨우뚱하게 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렇죠.
네.
그나저나 박태환 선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아, 걱정입니다.
네, 이 도핑 테스트에서 양성 반응이 나와서 파문을 일으킨 수영 선수 박태환.
음.
이 마린보이 박태환 선수가 근육 강화제 성분이 포함된 남성 호르몬 주사를 맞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검찰은 이 박태환에게 주사를 놓은 병원에서 진료 기록을 확보를 했습니다. 박태환을 비롯한 관련자들을 소환 조사한 결과 이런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예.
서울중앙지검 형사 이 부 이두봉 부장검사팀이죠. 이 박태환 선수가 지난해 칠월 이십구일 서울 중구 소재 T병원에서 맞은 네비도 주사제 때문에 도핑 테스트에 걸린 것으로 보고 병원 측에 대한 사법 처리 여부를 검토 중에 있습니다. 주사약 네비도, 이 남성 호르몬 수치를 높여서 갱년기 치료 등에 쓰이는 그런 처방이죠. 검찰은 이 주사에 근육 강화제의 일종인 테스토스테론 성분이 포함된 것으로 판단했고요.
예.
이 테스토스테론은 세계 반도핑기구 등에서 금지 약물로 지정돼 있습니다. 미국 육상 선수 저스틴 게이틀린도 이천육 년 이 테스토스테론 반응, 양성 반응을 보이면서 사 년 동안 출장 정지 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 박태환 선수는 주사제의 정확한 이름과 성분을 알지 못한 채 주사를 맞은 것으로 검찰은 확인이 되고 있고요. 한편 병원 측은 그 남성 호르몬 수치를 높이기 위해 주사를 놨고 테스토스테론이 금지 약물인 줄은 몰랐다, 이렇게 진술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요.
네.
박태환 측은 주사의 성분 등을 여러 번 확인했고 병원 측이 문제가 없는 주사라고 확인을 해줬다, 이렇게 밝혀서 주, 어, 서로 그 주장이 다소 엇갈리는 상태입니다. 어, 일단 그 한국 도핑방지위원회 관계자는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일반적인 경우라면 자격정지 징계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했는데 한마디로 몰랐다, 이걸로 면책 사유가 되질 않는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네,
음, 아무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 축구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육 연속 무실점 승리, 아시안컵 십오 연속 무패.
한국 축구 아주 풍성한 기록들이 오늘 쭉 나오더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한국 축구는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이 울리 슈틸리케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 어제 그 호주 시드니에서 열린 아시안컵 줄경, 준결승에서 이라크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아시안컵 십오 연속 무패 행진을 달렸죠. 어제 승리로 이 슈틸리케호는 무실점 육 연승 행진도 이어갔고, 한국 축구가 여섯 경기 연속 무실점 승리를 거둔 것은 지난 천구백구십 년 구월, 시월 국가대표 평가전과 중국 베이징 아시안게임 등에서 기록한 이후에 처음입니다. 굉장히 반갑습니다.
네.
어, 역대 최다 연속 무실점 승리 기록은 일곱 경기입니다.
네. 근데 참 그 허우적거린다라는 표현들 한국 축구를 만나면 상대 팀들은 늪에 빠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우리 한국 축구가 경기력에서 조금 뒤진다 뭐 어쩐다 이런 얘기를 해오곤 있었는데 오만 전부터 해서 그래도 계속 무실점으로 올라가는 거 보면 그 참 그 신기하단 말이에요.
네.
상대 팀들도 그걸 가지고 좀 얘기거리가 되는 모양이에요.
그렇습니다. 이른바 허허실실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십칠 년 만에 이 아시안컵 결승 무대에 오른 한국 축구대표팀. 이번 대회만큼 많은 별명이 따라붙은 적이 없지요. 그 조금 전에 말씀처럼 조별리그 경기 내용은 지루하거나 조금 답답했던 적이 사실 많았습니다.
네.
오만과 쿠웨이트, 호주를 상대로 모두 일 대 영 승리를 한 게 전부였다. 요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 때문에 늪축구, 또 머드, 이 진흙의 의미에 머드타카라는 별명이 나왔죠. 이 늪축구는 한국은 물론이고 상대팀도 늪에 빠진 듯 허우적대는 경기가 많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머드타카란 늪지대의 진흙과 스페인의 티키타카, 이 탁구공이 왔다 갔다 한다는 뜻의 스페인어죠.
네.
어, 이런 그 티키타카 축구를 합성한 말입니다. 또 한국이 팔 강을 거쳐서 사 강까지 오르면서 실학축구, 즉 실리적인 축구란 의미도 새로운 별명이 생겨났습니다.
그 실학 축구 때문에 슈틸리케 감독이 그 별명이 붙었어요. 네티즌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예.
실학축구와 다산 슈틸리케, 뭐 일맥상통하다고 할 수 있겠죠.
네. <laughs> 네.
어, 그동안 체력을 강조한 히동, 히딩크와는 다르게 공격 잘하는 팀은 승리하지만 수비 잘하는 팀은 우승한다. 이게 바로 슈틸리케 감독의 축구 철학인데요.
네.
칠 년 전에 장남을 잃고 세상사를 초연한 상태죠. 위기 상황에서도 축구란 그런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어제 보셨습니까? 이 카메라가 잠깐 잡아줬는데 약 일, 일 초 프레임 정도. 이 골 세리머니도 펄쩍펄쩍 뛰는 게 아니고 살짝 주먹 쥐는 게 전부였어요.
<laughs>
어제 그 울리 슈틸리케 축구대표팀 감독은 내리는 비를 몽창 그대로 다 맞았습니다. 이 머리는 물론이고 와이셔츠까지 흠뻑 젖었죠.
그, 그렇대요. 예.
하지만 얼굴은 어느 때보다도 기운이 넘쳐 보였다는 게 전문가들의 또 여러 팬들의 이구동성인데, 슈틸리케 감독의 현역 시절 별명은 독일 전차였죠. 수비형 미드필더로 활약했던 슈틸리케, 상대 공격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한국 축구대표팀을 이끌며 실리축구를 했고 그래서 붙여진 게 다산, 슈틸리케 선생 이런 애칭까지 얻었는데요.
<laughs>
네티즌들 또 팬들이 붙여준 얘기입니다.
네.
아울러서 이 수비를 잘하는 팀은 우승을 차지한다 강조하면서 훈련 중에 수비진 간격을 사 점 팔삼 미터, 정확히 센티미터까지 단위로 주문을 했고요. 헤딩은 사십오 도로 해야 역습하기 쉽다.
예.
이렇게 지도를 해왔는데 박은희 씨, 몇 도 각도요?
네.
사십오 도.
<laughs>
딴 생각하시면 안 되죠?
네.
생방송 중입니다.
어, 귀신.
그 각도는 말이죠.
<laughs>
예.
부부싸움에서도 성립이 되는 공식입니다. 이 투데이 스포츠 앞에 진행되는 꽁트 시간 사십오 도 각도로 강한 공격을 한번 해보십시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원샷, 원킬 이런 표현도 등장을 했던데요. 그러니까 이게 한 방에 보내버린다라는 그런 의미 맞죠? 예, 예.
네, 한 방에 간다. 그렇죠.
이런 표현은 어떻게 해서 등장하게 된 겁니까?
어, 바로 이 선수죠. 선제골과 한 개의 어시스트 주인공 이정협. 아, 그렇습니다.
군인이잖아요, 군인. 예.
이정협 선수 태몽이 있어요.
뭐요?
이정협 선수 어머니가 삼신 할머니에게서 빨간 고추, 파란색 고추를 받는 태몽을 꿨다고 해요.
어.
음,
이건 바로 태극 마크의 운명이었다. 전문가들은
아,
어.
이렇게 풀이를 하고
<laughs>
아.
있고요.
<laughs>
이번 대회가 낳은 최고의 신인이죠, 이정협.
네.
어, 지난 사 일 자신의 A매치 데뷔전이었던 사우디아라비아의 평가전에서 골을 넣고 또 두 골 더 추가하면서 A매치 여섯 경기 세 골을 올렸는데 이정협 선수 말씀처럼 군인이죠. 상병입니다. 십오만 사천팔백 원을 매월 받습니다. 월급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동화 같은 성공 스토리, 군데렐라라는 별명, 별명까지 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군대 플러스 신데렐라에서 군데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다는데, 근데 어릴 적 별명은 왜 도마뱀일까요?
맞. 아, 도마뱀이요.
네.
그 육상 선수로 어린 시절, 고등학교 시절에 뛰었던 부모님의 피를 물려받았거든요.
아.
굉장히 키가 크고 빠른 발, 달리기 전교 일 등이었는데 그때 얻은 별명이 도마뱀, 도마뱀처럼 날렵하게 간다. 이런 의미였고, 예, 일단 집안에서는 축구부 가입을 반대했죠. 집안 형편이 넉넉지 못했기 때문인데, 하지만, 하지만 이젠 고생 끝 행복 시작, 쑥 끝 적금 시작입니다.
네. 그러네요.
네, 이정협 선수도 이정협 선수인데 또 차두리 선수 얘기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고별전 앞둔 거죠?
그렇죠. 네, 차두리를 보면 일 분 일 초 흐르는 시간이 정말 아깝게 느껴집니다.
예.
축구 인생의 황혼기를 지난 차두리예요. 국가대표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 오는 삼십일 일 호주 시드니의 호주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결승전을 끝으로 태극마크를 반납을 하게 되는데 매 경기 차두리의 폭풍 질주 팬들은 매료되고 있죠. 지금 팬들은 차두리 앓이에 빠져 있습니다. 그의 투혼에 끊임없는 박수를 보내고 있고요. 바지가랑이를 부여잡듯 매달리고 있습니다. 은퇴를 반대하는 청원운동까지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 호주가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러면, 예.
거의 예상대로 호주와의 결승전을 준비를 해야 되겠지요.
전승 우승이 일 승 남았는데 어제도 뭐 잠깐 스코어는 예상을 안 했습니다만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절대 얘기 안 한다고 그랬죠?
네.
네.
전문가들은 스코어 예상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네.
예.
슈틸리케 감독이 삼십일 일 저녁 때는 샴페인 한 잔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예.
우리 모두 축배를 들기를 기원.